당신들이 호렙산에서 당신들의 하나님이 주님 앞에 섰던 날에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백성을 나에게 불러 모아라. 내가 그들에게 말을 알려주어서 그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나를 경외하는 것을 배우고 또 이것을 그들의 아들, 딸에게 가르치게 하려고 한다. 자, 성경을 배우는 목적으로 맨 첫 시간에 배웠는데 뭐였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배우게 하려고 우리가 성경을 배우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건 뭐예요?
두려워.
두려워한다. 어, 맞아요. 또?
두려워하기도 하고 사랑하기도 하고
음, 음,
하나님의
하나님 신경 쓰기도 하고.
음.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순종하는 것. 제가 일부러 설명 안 하고 성경을 읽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성경에 써있다니까. 근데 우리가 성경을 잘 읽지 않아서 잘 모르는 거예요. 제가 왜 삼십오 절 여기 색깔 다르게 했을까요?
중요하니까.
중요하니까.
그죠?
네.
우리가 믿는 그 주님이 하나님이시고 그분밖에는 다른 신이 없다 라는 것을 알고 그분을 따라가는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주님은 위로는 하늘에게도 아, 땅, 아래로는 땅에서도 참 하나님이시며 그 밖에 다른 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우상숭배 아까 반대가 뭐였어요? 오로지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것, 그게 뭐였어요?
경외.
경외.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우리 앞에는 이 두 개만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냐, 우상을 섬길 것이냐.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이유는요, 복 받으라고 주신 거예요. 우리를 올가매려고 주신 게 아니야. 구약의 모든 선지서와 모든 나와 있는 내용을 예수님이 두 가지로 압축을 하셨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사명과 우리의 본분이 뭐냐면 딴, 딴 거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건 개인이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하는 걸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그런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 개인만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한 것뿐만 아니라 그 차원을 더 넘어서 공동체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건 뭐예요?
우상숭배하지 않는 것.
우상숭배하지 않는 거 맞아요. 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음,
그리고 십계명도 지키는 거?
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맞아요. 여러분 하나님 경외하고 있어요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만 알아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그런 관계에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그게 제일 먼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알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명령을 잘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보신대요. 예수님도 그런 비슷한 말씀 하셨죠. 너희가 나를 사랑했더라면 나의 계명을 지켜야 할 거다. 여러분, 경외한다는 게 한순간에 딱 이루어질 일일까요? 아니겠죠. 네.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라시는 건 우리에게 백 퍼센트 완벽한 거 원하실까요? 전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뭘까요?
우리의 변하는 모습.
오늘보다 변한 한, 한 가지. 매일매일이 그렇게 한 가지 한 가지씩 달라져 가는 것들을 원하실 것 같아요.